이제 어느덧 벌써 마지막 곡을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네, 아쉽죠. 저희도 너무 아쉬운데 백호 형님이 뒤에 계시기 때문에 네, 저희가 감히 그럴 수 없어서 어, 진짜 그 부산 하면은 우리 최고, 최백호 선배님도 그렇고 오늘 어, 장수 형님도 그렇고 같은 길을 건강하게 이런 멋진 음악을 하시면서 앞서 나가는 길을 여행 스케치는 그대로 이렇게 열심히 따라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그럼요. <laughs> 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더 큰 박수로 열렬하게 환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마지막 곡은 산다는 건 다 그런 게 아니겠니라는 곡인데 아까 노래했던 우리 써니힐의 은주 양과 함께 콜라보 무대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환영의 박수 부탁드릴게요.
박수 주세요. 고맙습니다.
아유, 옆에서 보는데 오늘도 반했습니다.
아유, 오늘 진짜 분위기가 너무 끝내주니까 네, 그냥 절로
네. 관객 여러분들한테. <laughs> 농담이죠.
아, 저희
절로 절로 나옵니다. 네.
<laughs> 네.
누가 아버지 뭐 하시노? <laughs>
<laughs> 아, 오늘 너무
그래요. 네, 이곳에도 또 많은 풍경 풍광이 있듯이 저희도 또 예쁜 어울림의 미학을 만들어 볼 텐데요.
네.
네, 노래 뭐죠, 은주 씨?
산다는 건 다 그런 게 아니겠니 들려드릴 텐데요.
아, 그런 게 아니겠네. 네,
아시는 분들 큰 소리로 함께 따라 불러주세요.
네, 지금까지 여행 스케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불러주세요.
다 같이 박수! 두 손 높이 힘차게!
너는 어떻게 살고 있니? 아기 엄마가 되었다면서 밤하늘에 비추던 너의 눈빛 수줍던 소녀로 널 기억하는데. 오, 은주.
그런 넌 어떻게 지내고 있니? 남편은 보리가 괜찮니? 자나깨나 독신만 고집하던 네가 나보다 먼저 시집갔을 줄이야.
자, 다 같이 one, two 산다는 건
산다는 건 그런 게 아니겠니. 원하는 대로만 살 수는 없지만 알 수 없는 일이 있다는 건 설레는 일이야. 두렵기는 해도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야. 누구도 알 수 없는 걸.
오케이.
너 떡볶이 좋아하니? 요즘도 가끔씩 생각하니? 자율학습 시간에 둘이 몰래 나와 선없다 선생님께 야단 맞던 일.
은주.
아직도 마음은 그대로인데 겉모습이 많이 변했지. 하지만 잃어버린 우리의 모습은 우리를 닮은 아이들의 몫인 걸.
자, 다 같이 one, two, 산다는 거.
산다는 건 그런 게 아니겠니. 원하는 대로만 살 수는 없지만 알 수 없는 일이 있다는 걸 설레는 일이야. 두렵기는 해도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야. 누구도 알 수 없는 걸.
한 번 더 힘차게.
산다는 건 그런 게 아니겠니.
원하는 대로만.
원하는 대로만 살 수는 없지만 알 수 없는 일이 있다는 건 설레는 일이야. 두렵기는 해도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야. 누구도 알 수 없는, 누구도 알 수 없는, 누구도 알 수 없는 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